오늘 소개할 곳은 부모님 또는 가족과 함께 떠나면 더 좋은 산청 농촌 크리에이투어입니다. 족욕, 티 테라피, 약초 향기 주머니 만들기, 게다가 3만원 하는 웰컴 키트까지 주는 몸도 마음도 즐거워지는 가성비 끝판왕 힐링 여행 코스. 이 상품은 농촌 관광 활성화를 위해 추진하는 투어인데요. 이 두 여행 상품 모두 시작 전에 참가자 전원에게 3만원 상당의 웰컴 키트를 줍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 뒤에 소개하기로 하고, 첫 번째 여행지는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제1호로 지정된 남사예담촌입니다.
한복 체험하려고.
아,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제대로 즐기려면 먼저 한복부터 대여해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대여비는 15,000원.
이렇게 한복 대여 완료.
남사예담촌은 옛담이 있는 마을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마을 담장은 무려 3.2km 이어지며 담쟁이와 어우러진 토속담장은 국가등록문화재 제281호로 지정돼 있습니다. 특히 높이가 약 2m로 민간 담장치고는 꽤 높은 편이죠.
우와, 이거 감이야? 우와, 진짜 홍시 냄새 난다. 홍시. 돌담길이 이렇게 구불구불한데 이렇게 일자가 아니고 나무를 위해서 이렇게 안으로 휜 돌담길. 여기는 명품 고택 월광고택입니다. 이렇게 고택도 관람 가능합니다.
항성시가 집성촌을 이루는 다른 고가마을과 달리 남사예담촌은 여러 성씨가 대를 이어온 마을입니다. 그중 이시고가와 최시고가가 대표적이죠. 또 다른 볼거리는 선비를 상징하는 회화나무, 700년 된 매화나무, 600년 된 감나무 등 나무도 하나의 볼거리입니다.
남산 예단촌의 으뜸은 여기 왕이 된 남자 촬영지 회화나무.
이 중 가장 유명한 포토존은 수령 320년 된 회화나무입니다. 서로에게 빛을 더 잘 들게 하려고 몸을 구부리며 자랐고, 부부가 나무 아래를 통과하면 금실 좋게 100년 해로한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부부나무라고도 불립니다.
염색 공방과 함께 있는 순이진이 갤러리 카페.
순이진이 갤러리 카페는 천연염색 공방도 함께하는 곳입니다.
것들이 다 차로도 드실 수 있는 약재들이거든요. 뭐 향기 주머니로 쓰시고 나중에 뭐 약재로도 차로 끓여 드셔도 되고. 이게
그래도 이대로 가면 너무 섭섭하겠죠? 약초 향기 주머니 만들기 체험도 가능한데요.
향 좋죠.
이 투어에 참여하면 무료, 이렇게 방향제 역할을 하는 향기 주머니도 가질 수 있죠. 득템! 사실 산청에서 빼놓을 수 없는 체험이 바로 한방족욕인데요.
못 들어갈 것 같아서.
여기 한방족욕 체험은 한방약초를 이용한 족욕인데요. 온몸의 피로가 싹 풀리는 기분이더라고요. 게다가 지리산을 품은 차라고 불리는 진품명차도 마셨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이 진품명차는 웰컴 키트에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다음은 산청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 동의보감촌입니다. 전국에서 최초로 한방을 테마로 한 건강체험 테마공원인 동의보감촌. 이번에는 저번 영상과 좀 다른 포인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산청의 아름다움을 담은 211m 길이의 다리, 무릉교부터 가볼까요? 무릉교는 육각형 구조물 70개를 터널처럼 연결해 놓은 다리인데요.
여기 무릉교는 지금 비가 와서 개방이 안 되어 있고 옛날에 탔던
여기에
황매산, 구인산, 시루봉, 부암산, 와룡산, 종수산. 산이 많아 산청인가 봅니다.
여기 무릉교 바로 옆에는 한방귀 체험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바위는 복석전 화가 복으로 태어납니다.
이전에 방문했을 땐 귀감석 위치를 못 찾았거든요.
올라갈 필요 없고 동해전 바로 뒤에 기바위.
여기는 지리산 촬영지로 유명합니다.
전지현?
전지현 따라서 사진도 찍어봤는데 죄송합니다. 귀감석은 거북이처럼 생겼다 하여 붙여진 이름인데요. 하늘 아래 좋은 일이 모두 적혀있다고 해서 귀감석이라 부른다고 합니다. 좋은 기운 받고 가야죠.
여기도 새로운 곳입니다. 바로 옆 금색 정자.
귀감석에서 벗어나 조금만 걸어가면 황금색 정자인 사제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동의보감촌 마지막 체험, 한방족욕과 티테라피입니다. 이전에 방문했을 때 여기 이런 공간이 있었는지 몰랐어요. 동의보감촌 한방족욕과 티테라피는 동의본가에서 진행되는데요. 족욕과 차가 준비되기 전에 대기실에서 대기를 했는데요. 아니, 대기실도 너무 좋지 않나요? 분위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I don't wanna be lonely when winter is freezing and trees start to bolt.
이곳 한방족욕은 편백 통나무 족욕기에 한방족욕제를 풀어서 하는데요.
이거 족욕제 뭐예요?
제가 만든 한방 족욕제인데 이제 손님분들이 한약 냄새가 조금 심하게 올라온다 하셔가지고 지금 향은 비염에 좋은 유칼립투스 향 저희가 바꾼 거.
동의보감 한의원 원장님의 검수로 이뤄진 한방족욕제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문 보약차와 약초차 또는 지역 특산물을 이용한 음료 한 잔과 다과가 제공되는데요. 피로가 풀릴 수밖에 없겠죠.
And I don't know you, but it breaks my heart. You're looking so blue on the last day you.
다음 소개할 곳은 지리산 등산로 초입에 자리한 대원사 계곡길 트레킹 코스입니다.
여기가 바로 대원사 계곡길입니다.
소막골 야영장과 함께 있는 곳. 우리나라 대표적인 비구니 참선도량이라 불리는 대원사를 끼고 있는 계곡길이라 대원사 계곡길이라 불리는데요.
여기서 대원사까지는 2.2km 정도 걸어가야 합니다. 구렁이가 다 나왔.
여름에는 시원한 계곡 소리를 들으며 걸을 수 있는 트레킹 코스로, 또 가을에는 단풍이 빼곡하게 들어선 숲길로 유명한 트레킹 코스입니다. 등산 초보도 충분히 걸을 수 있을 만큼 길이 잘 정비되어 있는 게 특징이죠. 계곡물 소리, 울창한 금강 소나무와 바람 소리, 지리산의 정취를 즐기기엔 충분한 코스죠.
우와,
특히 대원사 1주문부터 대원사 3부까지 편도 약 40분 코스가 무장애 탐방로라고 합니다. 그만큼 길이 잘 되어 있죠. 대원사에 도착했습니다.
물 감별사가 극찬했던 물이라고 합니다.
시원하게 물도 마시고 사찰도 둘러보고 지리산의 정기를 잔뜩 만끽했죠. 이번 가을 여행 코스로 딱인 산청 농촌 투어는 자유여행이 아니라 차량을 타고 편하게 둘러볼 수 있는 여행 상품인데요. K-메디컬 in 산청은 남사예담촌 관람과 약초 향기주머니 만들기 체험, 농가맛집 점심, 동의보감촌 관람과 한방조교, 티테라피 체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힐링 트래킹 in 산청은 성인 1인 25,000원으로 대원사 계곡길 트래킹, 농가맛집 점심, 남사예담촌 관람, 한방조교 체험까지 포함되어 있죠. 이번 가을 가족여행으로 딱이겠죠? 이번 여행도 도움이 되었다면 여행작가 봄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럼 바이!